Let's go surfing now. Everybody's learning how. Come on a safari with me.
여러분, 저는 8시에 나와서 한 15분? 20분 정도 걸었는데 땀이 진짜 너무 많이 나요. 너무 덥고 제가 그 더운 시간대에 요즘 안 나갔거든요. 너무 더워서. 근데 여행을 하려면 이제 계속 나가 있어야 되니까 너무 걱정이에요. 어떡하지? 이제 저는 렌페를 타고 공항으로 갑니다.
12시까지 있어서 뭐 집으로 바래다 줘야지. 그냥 그래가 가쁘면 못 자노. 하도 참 못됐네.
드십시오.
우리 생가야. 영애 이게 조금.
치즈가 많네요.
내가 좋아하는 치즈 뭐.
이거는 더 비쌌던데 그게
이게 아마 이건 것 같은데?
38이가
응? 엄청 많이 샀어요. 저 이렇게 많이 살 줄 모르고 막 70유로 너무 많아 이랬는데 저렇게 많이 사실 줄이야. 이거 맛조개예요.
한 개가 남았다. 한 개.
근데 원래 그렇게 거품이 많이 나는 거예요?
응. 이게
맛조개 맛있겠다.
아, 이제 말 없네.
엄마, 나 살면서 맛조개 먹어본 적 있을까 내가?
없다. 나도 안 먹었다.
긴장되는 순간.
초장 한번 해봐라.
맛조개 김치랑 갑오징어랑 맛조개랑
사람이 두 명이다.
그 고추장 안 끓였네.
김이랑.
어?
근데 엄마 꺼죽이 뭐야?
까줘.
가지 가지.
까죽이 뭐야?
그러냐?
어? 야,
이나 니는 고추장, 아, 여기, 아, 그러네.
고추장 안 끓였어.
어? 내가 좋아하는 건가? 뭐지? 김치 너무 많이 꺼냈다.
아, 좋아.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김치.
그래, 나 김치찌개 끓일 때 진짜 이만큼 해가지고 양파가 더 많게 해서 끓여 먹는데.
가져오는 거야.
없잖아.
정신을 좀 차리고.
그냥 부실게 좀, 이나. 한 번도 이야기를 안 했어. 김치 이야기를.
나는 김치는 그냥 당연히 엄마 가지고 올 줄 알았지.
아유, 다른 건 없어.
그렇게 제일 중요한 거 까먹을 줄 몰랐다. 정신 차려. 됐다. 괜찮죠? 깔끔하고. 여기도 있어요. 우후.
빨래? 안 돼, 빨래 아까 제가 확인했는데. 아니, 돼 있는데 내가 중간에 열었는지 어쨌든 안 열려서 다시 돌렸어요. 돌아가고 있어요. 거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몬세라트에 와 있습니다. 약간 안 보이네. 제가 풍경은 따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저번에 왔던 데라서 언니들이랑 왔던 기억도 나고 좋습니다. 엄마랑 이모가 되게 좋아하세요. 혹시 어른들이랑 같이 여행하실 거라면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그 사람들 보네. 저 위에 올라가면 여기서 보면 되지.
트레킹하러도 많이 오더라고요.
그 사람이네. 올라. 올라 내려. 아우 너무 많이 묻다지.
양심이 없다.
여기 막 가서 한 10분 있다 가면 되겠다. 아, 시원하네.
아니 이게 진짜 그림 같은 너무 되지.
많이 찍었나?
그런 거 직접
아니, 나중에 사람 없는 거 사진 봐야 돼.
빨리 올라가라. 이모 올라가라. 아이씨. 아이, 더워라. 정말 덥구만요.
동영상이에요.
History was me and you. I want all the world to see. My guide and inspiration.
그러니까 나도 알겠으니까 반대쪽 가야겠지만.
어제 저쪽에서 내렸어.
그러나 그거 짐 맡기는데도 잘 가나라. 내일 짐 갖고 이리 들어왔다 갔다 하지 말고.
집 맡기는 데는 저쪽이에요.
즐거운 즐거운 여행. 하팅.
지금 들으면서 가고 있어요. 가자. 꼭대기에 올라왔어요. 아, 일로 가는 거야? 가십시다.
옛날에는 좀 많이
여기 너무 좋아요. 날씨가 좋아서. 그리고 여기서 보이는 그라시아가 너무 예쁩니다. 눈부셔.
뭐가 4개 뜨는 거지?
여기 찍어 먹어야 돼요. 이게 브라바 소스.
아이고야.
맛있지?
응.
괜찮죠?
이거 찍었나?
한번 저어주세요.
이거 놔라, 그러면.
뱅글뱅글.
어?
응?
이거 다 놔.
뭐를? 아니, 엄마 계속 그거 하니까.
이것도 이거 사진 찍어서 샀네.
한번.
얘는 큰가 말, 이 따라 튀긴 거 좋아하는가 봐.
맛이 더 있나? 비슷하나?
먹어봐. 응, 비슷하.
When the moon hits your eye like a big pizza pie, that's amore. When the world seems to shine like you've had too much wine, that's amore. Bells will ring, ting-a-ling-a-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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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you'll sing Vita Bella.